大家好, 안녕하세요. 짜오 선생입니다. 여러분, 중국어 공부하다보면 헷갈리는 중국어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건 꼭 알아야 해 하는 헷갈리는 중국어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本来와 原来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원래라는 말 되게 많이 쓰잖아요. 아유, 그런데 사전에서 찾아보면 얘네도 마찬가지로 둘 다 원래, 원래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本来와 原来 모두 원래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조금 차이가 있어요. 本来는 과거나 현재가 모두 동일할 때, 그럴 때 쓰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어보면 我本来就这么漂亮。我本来 나는 本来 원래 就这么 이렇게 漂亮 예뻤어. 난 태어날 때부터 예뻤어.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原来는 전의 상황과 지금 상황이 달라졌을 때. 예를 들어보면 我原来胖，现在减肥成功了。我 나는 原来胖 나는 원래 뚱뚱했어. 胖 뚱뚱했는데 现在 지금은 减肥成功了 다이어트에 성공했어. 그래서 난 날씬해졌다 이거죠. 옛날에는 뚱뚱했는데 지금은 달라졌어. 난 원래 이랬는데 지금은 아니야. 이렇게 했을 때는 原来 앞뒤 상황이 바뀌었죠. 그럴 땐 原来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原来는 또 새로운 사실을 알았을 때, 난 사실 이거 몰랐는데 지금 내가 이걸 알았어 라고 했을 때도 原来를 써요. 예를 들어보면 哦，原来是你呀，我以为是他呢。原来是你呀。原来 원래 너였구나. 我以为 나는 以为 뭐뭐라고 생각했어. 是他呢. 나는 그라고 생각했어. 네가 아니라 걔라고 생각했어. 이렇게. 나는 사실 네가 넌지 몰랐잖아. 근데 너구나 라고 새롭게 알게 된 거죠. 그랬을 때 뭘 쓴다고요? 原来를 쓴다고요. 간단하게 이제 해석으로 생각을 한다면 本来는 원래부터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本来나 원래 예뻤어. 원래부터 예뻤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原来는 원래는 알고 보니 이렇게 해석을 하면 좀 쉬울 거예요. 아까 앞에서 제가 얘기했던 예문들을 방금 제가 알려드린 해석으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我本来就这么漂亮. 나는 원래부터 예뻤어. 이렇게 해석을 하면 좀 낫죠. 我原来胖，现在减肥成功了.
나는 원래 뚱뚱했어. 원래부터 뚱뚱했어가 아니죠? 원래는 뚱뚱했어. 그런데 지금 다이어트해서 성공했어. 이렇게 해석을 하면 좀 매끄럽겠죠? 그리고 이제 새롭게 알게 된 거는 原来是你呀. 我以为是他呢. 아, 원래 너구나 라고 하는 것보다는 알고 보니, 새롭게 알게 됐으니까 알고 보니 너였구나. 나는 걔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면 좀 문장이 매끄럽게 해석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제가 퀴즈를 한번 내볼 건데 여러분들이 잘 맞춰주셔야 돼요. 제가 상황을 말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 가로 안에 무엇이 들어갈지 잘 고민을 해보시고 적절한 단어를 맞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갑자기 엄청 멋있는 남자가 들어왔어. 와, 好帅야. 너무 멋있다. 그때 그 순간 다른 친구가 와서 老公. 제 남자친구였네. 他是她的男朋友。他是她的男朋友。 자, 여기서 그는 제 남자친구였네? 라고 했어요. 그럼 우리가 지금 그 남자가 제 남자친구였다라는 걸 새롭게 알게 된 거죠. 자, 그럼 本来를 쓸까요? 原来를 쓸까요? 네, 原来를 쓰는 게 맞습니다. 새롭게 알게 됐으니까. 알고 보니 이 남자가 제 남자친구였네? 이렇게 쓰이는 문장인 거잖아요. 그래서 本来보다는 原来가 더 적합하다. 자, <laughs> 어때요 여러분? 저 춤 너무 잘 추죠? 제 춤 너무 잘 추는데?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옆에 있던 저희 친구가 얘기를 해줍니다. 얘 원래 춤 잘 춰. 他跳舞得很好。他跳舞得很好。 자, 他 그는, 그녀는 원래 춤을 잘 춰. 그럼 원래 춤을 잘 췄다는 건 옛날부터 춤을 잘 췄다는 거잖아요. 그쵸? 옛날에는 지금이나 변함없이 춤을 잘 췄어요. 그러면 本来일까요? 原来일까요? 맞습니다. 本来가 되겠죠. 원래부터 잘 추는 거야. 그쵸? 他本来跳舞得很好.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교실이에요. 선생님이 아이를 혼내고 있어요. 어? 이거 네 잘못이야. 이거 원래 네가 잘못한 거야. 你有错。你有错. 자, 이거 네가 잘못한 거야. 이거는 얘가 원래부터 잘못한 거잖아요. 그쵸? 얘가 이 잘못을 누가 했다 했는데 사실은 네 잘못이네? 이게 아니라 이거 네가 잘못한 거야. 원래부터 네 잘못이야. 라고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 本来가 맞을까요? 原来가 맞을까요? 네, 本来가 맞습니다. 그래서 你本来有错. 이거 원래부터 네 잘못이야. 원래 네가 잘못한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게 되는 거겠죠. 이번에는 소개팅 자리예요. 제가 이제 주선자고 남자와 여자가 소개팅을 합니다. 인사하세요. 你好 하고 딱 얼굴을 고개를 드는데 너네 원래 아는 사이야? 你们见过面?你们见过面? 너네 원래 아는 사이야? 라고 했어요. 너네 원래 아는 사이야? 라고 이 주선자는 지금 이 자리에서 새롭게 알아서 놀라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쵸? 새롭게 안 사실이에요. 그러면 本来가 맞을까요? 原来가 맞을까요? 맞습니다. 原来가 맞겠죠. 새롭게 안 사실이니까. 그래서 你们原来见过面. 너네 원래 만났었어? 너네 원래 아는 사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문장이 되는 거겠죠. 이제 本来와 原来의 차이를 좀 아시겠나요? 이거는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드시더라도 알고 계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 우리 중국어 능력시험 HSK의 4급이랑 이제 5급에 많이 나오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 차이를 꼭 알고서 문장을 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再见!